안녕하세요. 오늘은 다육이를 키우는 방법에 대한 그런 영상은 아니고요. 제 일상적인 이야기, 그리고 다육이를 키우면서 제가 받는 그런 힐링적인 그런 부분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. 저 같은 경우는 다육이를 처음 키운 이유가 어, 와이프가 임신을 하고 장인 장모님 댁에 어느 정도 있다 보니까 어, 외로움 때문에, 그리고 공허함, 그리고 스트레스를 좀 풀기 위해서 그래서 다육이를 처음 시작했습니다. 다육이를 키우면서 재밌기도 했고, 그리고 다육이로 인해서 또 힘들기도 했고, 그리고 다육이로 인해서 새로운 사람을 만나기도 했고, 또 새로운 사람 때문에 상처를 받기도 하는, 그러면서 식물을 키우면서 그런 스트레스를 조금씩 조금씩 이 식물 친구들에게 나눠주면서 서로 어, 말은 할 수는 없지만 그 느낌을 어, 식물에게 전달을 하면서 저의 그런 어, 안 좋았던 기억들을 조금씩 조금씩 없애주는 그런 통의 창구가 아니었던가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. 제가 어, 직장 생활을 하면서 한 이십 년 정도를 직장 생활을 하고 있는데요. 직장 생활을 하면서 사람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은 적이 없는데, 어, 이번에 제가 새로 이, 어, 부서 발령이 나가지고 새로운 부서에 간 지가 한 달 정도 되었습니다. 한 달 정도 됐는데, 어, 인수인계 과정에서 일을 배우는 데 있어서 참 사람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또, 어, 한 달 사이에 많은 것을 느끼고 있습니다. 사람의 성향이 각각은 다르지만, 아, 그 말 한마디 한마디가 사람에게 주는 그런 상처가 얼마나 큰지는 그 사람이 이, 어, 인식을 하지 못하면 알 수가 없습니다. 그런데 그런 상처를 받는 그런 이야기를 듣고 그런 말 한마디 한마디에 상처를 받는 사람들이 의외로 많다라는 겁니다. 그 상처를 누군가에게 준다라는 거는, 어, 자기는 모를 겁니다. 자기는 모를 거지만 또 다른 그 상처를 받는 사람은 또 어딘가에서 그 상처를 해소하기 위해서 열심히 또 노력을 하고 있겠죠. 저 같은 경우는 사람에게 상처를 주는 거를 너무 싫어합니다. 그래서 제가 잘못을 하지 않아도 그 사람과, 어, 싸우려고 하지 않습니다. 왜 그러냐면 그 사람과의 그런 대립적인 그런 부분이 저를 더 힘들게 하기 때문에 그런데요. 그러면서 속으로 삭히기도 하고, 어, 대상을 찾아서 제 이야기를 들어주는 그런 사람들에게 아니면 식물들에게 도움을 요청하기도 합니다. 그게 힘든 분들 같은 경우는 다른 방향으로 찾겠죠. 그러나 저 같은 경우는, 어, 큰 친구들이 있습니다. 바로 영상에 보이는 다육이들한테 제 이야기를 합니다. 어떤 사람들은 미친 거 아니야? 라고 생각을 할 수 있지만 이 다육이를 키우면서 물을 주면서 영양제를 주면서 분갈이를 하면서 이 친구들에게 새로운 활력을 주기도 하지만 그 행위를 하면서 저에게도 큰 선물을 줍니다. 특히 분갈이를 하면서, 어, 아무 생각 없이 그동안 사회에서 발생하는 그런 스트레스를 이 친구들을 분갈이를 하면서 잊혀지는, 잠깐이지만 그 순간을 잊게 만들어주는, 어, 마법의, 마법의 약을 저에게도 선물을 합니다. 아마 다육이를 키우는 분들 대부분이 식물을 좋아해서 키우기도 하지만 누군가에게 받은 상처, 스트레스를 풀기 위해서 식물을 키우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. 저 같은 경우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, 어, 공허함, 그리고 외로움, 그런 스트레스는 아니지만 누군가와 소통할 수 있는 그런 창구를 찾다 보니까 이 식물을 찾게 됐는데요. 어, 사람을 만나게 되면, 좋은 사람을 만나게 되면, 음, 좋은 에너지를 얻지만 반대로 좋은 사람을 만나지 못하면, 어, 나쁜 에너지를 받고 오겠죠. 그런 스트레스가 싫어서 저 같은 경우는 일방적인 소통이지만, 어, 이 친구들한테 제 이야기를 하면서 마음속으로 제 이야기를 하면서, 어, 들어달라고 요청을 합니다. 그런 이 식물들 같은 경우는 내가 요청한 만큼 다 들어주거든요. 아마, 어, 주위에서도 식물을 키우면서, 어, 느끼는 그런 힐링적인 부분을 많은 분들이 이야기를 합니다. 제가 십삼 년을 키우면서 수많은 사람들을 만났겠죠. 그 수많은 사람들 중에는 우울증 때문에 식물을 키운 분들도 있고, 아니면 정말 식물이 좋아서 키운 분들도 있고, 이 우울증이 와서 식물을 키우면서, 특히 이 다육식물을 키우면서 치료가 됐던 분들도 많이 만나봤습니다. 저 또한 아마 이 친구들이 없었다 그러면 스트레스 때문에 아, 더 날카로운 사람이 되었을 가능성도 있습니다. 그러나 식물을 키우면서 제 마음을 내려놓는 그런 부분이 있었기 때문에 아마 다육이들한테 더 지금도 빠져들게 되고 더 애지중지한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. 요즘같이, 어, 이 새로운 환경에 적응하려고 노력하는 그런, 어, 부분에 있어서 제 몸이 스트레스를 받고 있지만, 그 스트레스를 또 이런 다육이를 보면서 해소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있다라는 게 전, 저한테는 참 행복한 그런 순간이 아닐까 합니다. 조금 있으면 새로운 부서에, 어, 완전하게 적응을 하겠죠. 적응을 하면 또 되돌아보면, 아유, 그때 또 새로운 환경에 내가 힘들어했구나 라를 또 느낄 겁니다. 모든 사람들이 다 그러겠죠. 그러면서 또 말하겠죠. 아, 이 다육식물이 나에게 또 다른 선물을 또 주고 있구나. 나의 건강을 다육식물 의사가 저에게 또, 어, 건강한 에너지를 주었구나 라고 또 느낄 겁니다. 아마 제가 나이를 먹고 은퇴를 하게 되면 이 친구들은 더 많이 늘어나 있겠죠. 지금도 조금 약간 힘들지만 아마 이 일을 하면서 식물을 키운다라는 게 쉽지 않다라는 거는 아마 직장생활을 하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.
새벽에 일어나서 이 친구들을 관리하기 위해서 일찍, 어, 준비를 하는 과정에서도 조금은 더 쉬고 싶고 그렇지만, 어, 이 친구들이 저를 보, 보고 싶어 하지 않을까요? 그래서 일찍 새벽에 나와 가지고 물도 주고 약도 주고, 어, 그 아픈 녀석들이 없는지 살펴보는 그런 과정 과정 하나들이 처음에는 힘들지만, 어, 시간이 지나고 나면 아, 그거는 별거 아니구나. 이 친구들이 나에게 준 그런 힘과 에너지, 긍정적인 에너지, 그리고 저만의 일방소통이지만 그 이야기를 다 들어주는 상담사와 같은 그런, 어, 친구였구나를 또 느끼고 있겠죠. 오늘은 다육이를 키우는 방법에 대한 이야기가 아닙니다. 아마 제 이야기를 들으면서 저와 비슷한 그런 생각을 하고 있는 분들이 많을 겁니다. 포기하지 마시고 힘들 때 다육이들과 일방적인 소통이지만, 어, 마음속으로 이야기를 한다 그러면 이 친구들이 더 많이 들어주면서 더 좋은 에너지를, 어, 뿜어 줄 겁니다. 이 영상을 보는 분들은 대부분, 어, 다육이를 좋아하시는 분들이겠죠. 그리고 다육이로 인해서 더 많은 에너지를 얻고 있는 분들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곧 다육이를 키우는 게 힘들어지는 계절이 올 겁니다. 포기하지 마시고 조금이라도 더 예쁘게 키우기 위해서 또 신경을 한번 써보는 거는 어떨까 하는 생각을 하면서 오늘의 영상을 여기서 마무리할까 합니다.